나타난 일을 잘 살피라, 나타난 일을 잘 살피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제 잠언의 세 번째 뭉치에 해당되는 내용입니다. 첫 번째는 1장부터 9장까지가 지혜가 예수님이다. 잠언서는 이 내용이고요. 두 번째 뭉치가 10장부터 24장까지 지혜로 사는 법, 그러니까 예수로 사는 법에 대해서 쭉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세 번째 뭉치는요, 히스기야의 신하들이 편집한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의 잠언이기는 잠언인데 히스기야 왕 때에 편집했다는 것입니다. 히스기야 왕 때 상황이 어땠는가 하면 북쪽 이스라엘이요, 망했습니다. 앗수르에 의해서 BC 722년에 망했습니다. 그러니까 북쪽이 망했으니까요, 이제 밑으로 사람들이 많이 내려왔겠죠. 또 앗수르의 산헤립이요, 이 북쪽은 망했고 남쪽도 지금 포위하고 있는, 망할 위기에 놓여 있는 그 상황입니다. 그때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말씀으로 위기를 극복하자. 또 하나는 이제 사람들이 밑으로 대거 내려왔으니까요, 말씀으로 하나됨을 이루자. 이 내용입니다. 말씀으로 우리가 이 위기를 극복하자. 말씀으로 이제 밑에서 내려온 사람들까지 온 전체가 하나가 되자. 이 남북의 전체 공통점이 무엇인가 하면 남쪽 유다는요, 예루살렘 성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배 중심, 성전 중심 삶을 계속 살았는데 북쪽은 그렇게 예배를 그렇게 드리지 못했었습니다. 그래서 이 북쪽에서 내려온 사람들과 공통점이 있어야 되니까 이 뭘로 넘어가냐면 창조주 하나님 이야기로 넘어갑니다. 그래서 24장까지를 보시면 여호와라고 나오는데 25장부터는 이제 바뀝니다. 엘로힘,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이야기로 하나 되기 위해서 그렇게 이야기가 바뀌게 됩니다. 저는 우리 교회도요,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 되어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 배움의 학식의 수준도 다 틀리고, 뭐 물질의 많고 적음도 틀리고, 이 외형적으로 키가 크신 분도 계시고 작은 분도 있고, 하지만 우리 교회는 말씀으로 하나 되어지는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날마다 말씀이 살아 역사하는 교회, 말씀으로 하나 되어지는 교회. 그래서 어떠한 분이 오든지 다 말씀으로 품고 말씀으로 하나 될 수 있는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1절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1절입니다. 시작. 이것도 솔로몬의 잠언이요 유다왕 히스기야의 신하들이 편집한 것이니라. 이제 2절이 중요한데 2절을 보시면 알 듯 모를 듯한 말씀이 나옵니다. 우리 2절을 보겠습니다. 시작. 이를 숨기는 것은 하나님의 영화요 이를 살피는 것은 왕의 영화니라.
이를 숨긴다라는 것은 이 가치 있는 것이 숨겨져 있다는 것입니다. 마치 이 밭에 감추인 보화, 이 찬양도 있죠. 이것처럼 가치 있는 것이 숨겨져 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내가 아는 것이 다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내가 다 알 수 있는 분이 아닙니다. 그렇죠? 내가 하나님을 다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알려주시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것을 계시라고 합니다. 그렇죠? 우리는 하나님에 대해서 다 알 수 없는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알 수 있도록 알려주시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걸 계시라고 하는데, 그래서 이 드러난 부분들을 잘 살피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왕의 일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우리 수준으로는 다 알 수 없는 분인데 하나님께서 알려주시고 드러낸 부분들을 우리가 잘 순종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나타내신 것들 잘 살피라는 건데, 새벽이니까 짧게 짧게 5가지 정도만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찌꺼기를 제거하듯이 악을 제거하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고난이라고 하는 용광로를 통해서요, 우리의 불순물들, 찌꺼기들이 다 제거되는 것입니다. 교회 공동체도요, 이 불시험에 올 때요, 유익이 있습니다. 찌꺼기들이요, 다 제거가 됩니다. 안 좋았던 것들이 다 제거가 되고, 그래서 불같은 시험 가운데 하나님이 하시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요, 자기 자신이 변화가 됩니다. 불같은 시험이 오게 되면 자기 자신이 변화가 되고, 변화가 되지 않으면요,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하면 멤버 체인지가 됩니다. 가룟 유다가 그랬죠. 자기 자신이 변화가 돼야 되는데 변화가 되지 않으니까 멤버 체인지가 되는 겁니다. 전쟁 때가요, 이 변화되는 사람이 제일 많이 나온다고 합니다. 위기의 때에 하나님 붙들고 믿음으로 서는 사람들이 제일 많이 나옵니다. 그런데 동시에 또 뭐가 많이 나오면 배교자가 많이 나옵니다. 그렇죠? 가짜 신앙인들이요, 이 위기의 때가 되면요, 신앙 무너져 버리고 다 신앙 팔고 그런 일들이 벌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불시험을 통해서 믿음의 사람들은 더 굳건하게 서게 되고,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멤버 체인지, 이런 일이 일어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4절과 5절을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4절과 5절입니다. 시작. 은에서 찌꺼기를 제하라. 그리하면 장색에 쓸만한 그릇이 나올 것이요, 왕 앞에서 악한 자를 제하라. 그리하면 그의 왕위가 의로 말미암아 견고히 서리라. 그러니까 우리가 공동체 안에서나 뭐 사업을 하시거나 무슨 일을 할 때도 변화가 되거나 아니면 사람이 바뀌거나 이렇게 하나님께서 일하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자신에게도 두려운 말씀이 될 수가 있겠죠. 늘 하나님 앞에서 쓰임받는 우리가 종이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네. 내일 이 자리에 멤버가 체인지가 되면 어떡하겠습니까? 저. 그렇죠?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서 사명 감당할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는요, 분수를 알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그러셨죠. 누가 잔치자리에 초청하게 되면 끈자리에 앉으라는 겁니다. 분수를 아는 사람의 특징은 만족할 줄을 압니다. 또 하나는요, 멈출 줄을 안다는 겁니다. 다윗도요, 어느 순간에나 만족했습니다. 왕궁에 있든지 광야에 있든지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으로 늘 만족했고요. 또 늘 멈출 줄 알았습니다. 자기 욕심 같아서는 하나님의 성전을 자기가 짓고 싶었잖아요. 지을 재료도 다 준비하고 자기가 성전을 짓고 싶었지만 하나님께서 멈춰라. 그러니까 다윗은 그냥 멈췄습니다. 그러니까 분수를 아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서 나타내신 일이라는 것입니다. 과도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뒤집어서요, 왜 우리가 과도하게 살까요? 욕심으로 살면요, 끝이 없습니다. 그렇죠? 욕심은 한이 없습니다. 돈이요, 성도님들 얼마나 더 있으셔야 될까요? 조금 더. 그쵸? 네, 돈이라는 게 그렇더라고요. 얼마 더 필요하세요? 그러면 조금 더 필요한 게 돈이더라고요. 적은 사람만 그런 게 아니라 재벌도 얼마 더 필요합니까? 그러면 조금 더. 왜 그런가 하면 욕심은 한이 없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주의 뜻으로 살고 자족할 줄 알고 또 주님께서 멈추라고 하시면 멈출 줄 아는 인생이 돼야 할 줄로 믿습니다. 6절과 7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6절과 7절입니다. 시작. 왕 앞에서 스스로 높은 체 하지 말며 대인들의 자리에 서지 말라. 이는 사람이 내게 이리로 올라오라고 말하는 것이 내 눈에 보이는 귀인 앞에서 저리로 내려가라고 말하는 것보다 나음이니라. 이 말씀 그대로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14장에 인용하셨었죠. 그러니까 우리가 초청 자리에 있을 때 늘 겸손함으로 서 있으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논쟁이 벌어졌을 때 논점만 가지고 이야기를 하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교회 안에서요, 다툼이 없을 수는 없죠. 그런데 어떠한 문제가 생길 때 그 문제를 가지고만 이야기를 하지, 이 메시지에서 밀리면 이 메신저를 공격하지 말라는 겁니다. 세상 뭐 정치나 그런 일들을 보시면요, 메시지 가지고 안 싸우고요, 메신저를 공격하는 일들이 벌어집니다. 그렇죠? 그거 잘 보시면요, 악한 사람인 거예요. 그리고 메시지에서 밀리니까 메신저를 공격하는 겁니다. 사생활 폭로하고 뭐 쟤는 키가 작다느니 네. <laughs> 그런 말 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문제만 가지고 문제를 풀 수 있도록 해야지 메신저를 공격하지 말아라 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9절과 10절입니다. 9절과 10절 보시겠습니다. 시작. 너는 이웃과 다투거든 변론만 하고 남의 은밀한 일은 누설하지 말라. 듣는 자가 너를 꾸짖을 터요 또 네게 대한 악평이 네게서 떠나지 아니할까 두려우니라. 그러니까 교회 공동체 안에서도 문제가 다 있죠. 그때 그 문제만을 가지고 이야기를 하지 그 메신저, 사람을 가지고 공격하거나 그런 일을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요, 다른 사람에게 시원한 존재가 되어주라는 것입니다. 13절을 보겠습니다. 13절입니다. 시작. 충성된 사자는 그를 보낸 이에게 마치 추수하는 날에 얼음 냉수 같아서 능히 그 주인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느니라. 사자는 보냄을 받은 자, 사도와 똑같은 것인데요. 우리가 그런 존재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충성스러운 사자로 보내주셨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사명의 자리에서요, 하나님의 영광 드러내는 일에, 하나님께는 영광, 그리고 이웃을 향해서는 생명을 살리는 일에 쓰임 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늘 저는 이 13절 말씀을 볼 때마다 하나님 앞에 그렇게 세워지기를 소망하거든요. 많은 사람들 가운데 하나님 보시기에 추수 때 얼음 냉수와 같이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하게 해드리는 그런 사람이 돼야 되겠다. 우리 성도님들의 삶이요, 사역의 자리에서 어느 곳에서 어떠한 사역을 하든지 하나님께서 기억하실 때 추수 때의 얼음 냉수와 같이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하게 해드릴 수 있는 그런 믿음의 백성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요, 좋은 관계를 만들라는 것입니다. 신앙은요, 관계입니다. 위로는 하나님과의 좋은 관계, 그리고 수평적으로는 이웃과는 이웃과의 좋은 관계를 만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요, 우리에게 돈을 주십니다. 그러면 어디에 써야 되죠? 피부에 써야 되나요? 네. 피부에 양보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돈을 주시면요, 하나님과 이웃을 위해서 쓰는 겁니다. 그죠? 죽을 때 그거 다 짊어지고 가는 거 아니고 쓰는 것만 내 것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물질을 주시면 관계를 위해서 쓰는 겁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그리고 이웃을 위해서 그렇게 살라는 것입니다. 18절부터 20절까지를 보시겠습니다. 18절부터 20절입니다. 시작. 자기의 이웃을 쳐서 거짓 증거하는 사람은 방망이요 칼이요 뾰족한 화살이니라. 환난 날에 진실하지 못한 자를 의뢰하는 것은 부러진 이와 이골된 발 같으니라.
마음이 상한 자에게 노래하는 것은 추운 날에 옷을 벗음 같고 소다 위에 식초를 부음 같으니라. 이제 그 다음 이야기가 환난이 있습니다. 원수가 넘어지거나 깨진 것, 그 환난을요, 이 화해할 수 있는 기회로 삼으라는 것입니다. 우리도요, 원수가 있을 때 날마다 화해할 수 있는 기회로 삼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연약해지고 넘어져 있을 때요, 그때가 기회잖아요. 그 사람을 도와주고 세워줘서 관계를 맺는데, 하나 되는데 힘쓰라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21절과 22절 읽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네 원수가 배고파하거든 음식을 먹이고 목말라거든 물을 마시게 하라. 그리하는 것은 핀 그의 머리 위에 놓는 것과 일반이요 여호와께서 갚아주시리라. 그러니까 원수가 무너져 있고 연약해 있을 때가요, 화해할 수 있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기회라는 것입니다. 그때 그 사람의 손을 잡아주고 일으켜 세워주라는 것입니다. 오늘 짧게 우리가 5가지를 살폈습니다. 하나님께서 숨기신 일은요, 우리는 절대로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드러내시고 보여주시는 일들이 있습니다. 그때 그것을요, 철저히 순종하라는 것입니다. 고난은 먼저 나를 변화시키는 기회이고, 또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분수를 알라. 그 다음에 다툼이 있더라도 논점만 가지고 사람을 무너뜨리거나 그렇게 하지 말고 논점만 가지고 이야기하고, 우리가 누군가에게 먼저는 하나님께 시원한 존재가 되어야 되고, 누군가에게도 우리가 시원한 존재가 될 수 있고, 또 마지막으로 좋은 관계를 맺는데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달란트를 다 사용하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 붙들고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사랑의 주님, 날마다 저희들 하나님께서 드러내주신 그 말씀 붙들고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고난을 통해서 나를 변화시키는 기회로 삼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날마다 저희들의 연약함을 알고 분수를 깨달아 알아서 교만하지 않고 겸손함으로 하나님께서 세워준 자리에 있게 하여 주시고, 또 문제가 있을 때 사람을 비난하거나 헐뜯는 것이 아니라 그 문제를 가지고만 풀 수 있는 지혜로운 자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하나님께, 또 세상의 사람들에게 어떠한 자리에 있든지 시원한 자가 될 수 있도록 저희들을 그렇게 사용하여 주시고, 하나님과의 관계, 이웃과의 관계를 위해서 저희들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를 사용할 수 있는 가장 복된 인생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영혼 살리는 일에 저희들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건강의 복을 허락하여 주시고 물질의 복을 허락하여 주시고 가정의 평안함의 복을 허락하여 주셔서 그 주신 모든 은혜를 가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쓰임받는 귀한 인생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버지, 주여 주의 지켜주신 주님의 피 앞에서 새벽을 깨우고 아버지 괴로울 땐 주님의 영광을 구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 도우시는 주님을 만나게 하여 주십시오. 아버지, 저희를 어떠한 자리에 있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가장 복된 인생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